최근 발표된 미국의 3월 CPI 지표가 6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으며 인플레이션이 다시 반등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해 파월 연준 의장은 물론 FOMC 위원들까지 모두 신중한 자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 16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경제 포럼 연설에서 금리 인하 지연 가능성을 시사하는 발언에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게다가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중동 전쟁 리스크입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을 두고 계속되는 충돌 우려에 전 세계 모두가 긴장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처럼 중동 전쟁 우려와 미국 경기 호조로 당분간 고유가, 고물가, 고환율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에 한국의 기준금리 인하 시점도 지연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비트코인은 곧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데 중동 리스크와 미국 금리 인하 지연으로 비트코인 역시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17일 한때 6만 달러 선이 붕괴되며 원화 기준 9천만 원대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반감기와 ETF 승인 호재에도 앞으로의 전망이 갈리는 모습인데요. 특히 반감기와 함께 대폭락장이 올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는 모습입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볼 수도 있지만 가장 현명한 방법은 헷지 투자입니다. 하락에 대비하는 일종의 안정장치입니다. 요새 비트코인 선물 많이 하시죠? 바로 이 선물 투자가 헷지 수단입니다. 국내 코인 거래소는 매수, 즉 가격이 상승해야만 수익을 보는 단방향 매매만 가능합니다. 참고로 국내 코인 거래소는 위 사진과 같이 김치 프리미엄까지 끼어 있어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해외 선물 거래소에서는 상승할 것 같으면 매수, 하락할 것 같으면 매도에 진입함으로써 상승과 하락의 양방향 매매가 가능합니다. 상승 예측 시 롱 포지션, 하락 예측 시 숏 포지션, 흔히 말하는 롱, 숏 거래가 가능하는 것인데요. 지금 같은 하락장에는 숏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 롱 포지션의 비중이 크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비중을 나눠 숏 포지션에 분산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투자 명언 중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라는 말처럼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하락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중동 리스크, 금리 인하 지연 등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이슈에 대해 최소한의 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수익이 중요하지만 손실을 줄이는 것이야말로 수익을 가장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상승장에선 롱으로, 하락장에는 숏으로 상황에 맞게 대응만 하셔도 최소한 잃지 않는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양방향 매매 선물 투자로 더 많은 수익 잡으시길 바랍니다. CCL 거래소 무료 증정금 이벤트, 모의투자 참여 시 목표 금액 달성하면 현금 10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또한 CCL 거래소 이용 시 입금 금액의 30% 추가 지급해드리며 신규 가입 시에는 100달러 지원금을 무료로 드립니다. 이벤트 영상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CL에서 무료 증정금 받고 하락장 대비하세요. 투자 지원금 100달러 받고 실시간 체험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체험방 문의라고 남겨주세요. CCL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